경기도 고양시 일산, 오늘의 주인공 강한별 씨가 사는 곳입니다. 일곱 살 때부터 살았던 한별 씨의 집은 그녀의 생일과 같은 칠백일 호입니다. 잘 정리되어 있는 한별 씨의 방. 그녀는 컴퓨터 삼매경입니다. 갑자기 뭔가를 찾기 시작하는 한별 씨. 구석에서 상자를 꺼내 뭔가를 골라내기 시작합니다. 지금 챙기고 있는 게 뭐죠?
매니큐어요.
셀프 네일 아트를 하고 있는 한별 씨. 한별 씨가 오늘 선택한 네일은 그라데이션입니다. 한별 씨는 마치 네일숍에 온 것 같이 다양한 종류의 네일 도구와 많은 네일 칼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별 씨가 이렇게 셀프 네일 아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제가 스물한 살 때 음대를 그만두면서 삼 년 동안 하지 못했던 네일 아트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네일숍도 다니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게 학생이다 보니까 지출도 많이 부담이 되고 제가 하고 싶은 네일 아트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때부터 이 돈이면 차라리 내가 스스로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셀프 네일 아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평소에 색채나 디자인에 관심이 많았던 한별 씨는 그라데이션 네일부터 스톤 네일이나 드로잉 아트까지 척척입니다. 한별 씨가 가장 좋아하는 네일 브랜드는 오피아이입니다. 그 밖에도 제시카, 누브라, 오를리 등 브랜드 제품을 선호하는 한별 씨. 이런 브랜드 매니큐어는 가격이 어느 정도 하나요?
음, 한국 매장에서는 이만 원에서 한 사만 원쯤 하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학생이신데 상당히 많은 돈을 투자하셨네요.
아, 다 방법이 있죠.
한별 씨가 애용하는 네일 도구 구매 대행 사이트 나나스 뷰티. 한별 씨는 이 사이트를 통해 국내보다 오분의 일 싼 가격에 매니큐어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네일숍에서 네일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일 회에 만 오천 원. 거기에 그라데이션은 만 원, 드로잉이나 큐빅 아트는 삼천 원에서 만 삼천 원이 더 듭니다. 오늘 한별씨가 한 네일 아트를 네일숍에 가서 하려면 최소 삼만 원이 드는 셈. 물론 요즘은 힐링의 개념으로 네일숍을 찾는 여성들이 많아지고 있지만 이는 상당한 지출임이 분명합니다.
이왕 같은 값이면 더 자주 원하는 네일 아트를 할 수 있고 써보고 싶은 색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셀프 네일 아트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깜짝 이벤트를 주최한 한별씨. 오늘의 당첨자는 한별씨의 친구 신수정 양입니다. 셀프 네일 아트를 시작한 지 삼 년이 다 돼가는 한별씨는 이제 자기만이 아니라 주변 지인들에게도 직접 네일 아트를 해주곤 합니다. 오늘도 이벤트에 당첨된 친구를 만나기 위해 네일 칼라를 잔뜩 챙겨왔습니다. 네일 아트를 받기 위한 깨끗한 손톱, 간단한 네일 정리 도구들, 그리고 마음대로 골라 잡을 수 있는 매니큐어까지 카페가 순식간에 네일숍으로 바뀌었습니다. 한별씨, 이렇게 친구들에게 네일을 해주려면 귀찮거나 하지 않나요?
음, 집에서 짐을 챙겨 나오는 게 좀 번거롭긴 하지만 친구와의 만남이 그 좀 더 의미 있어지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자신의 취미를 통한 타인과의 소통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온다는 한별씨. 오늘 함께한 친구에게도 이 시간은 특별한 시간이 아니었을까요?
친구가 셀프 네일을 할 수 있는 에서 직접 셀프 네일샵을 가지 않아도 직접 네일을 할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친구가 해주기 때문에 남들에게 말하기 힘들었던 소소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좀 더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를 표현하는 방식으로 셀프 네일 아트를 선택한 한별씨. 더 잘하고 싶은 욕심에 나날이 그녀의 실력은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취미를 통해 나를 가꾸고 너와 만날 수 있고 우리를 만들어가는 한별씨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If you feel like it, take me away and make it okay. I swear I'll behave. You wanted control, so we waited.